안녕하세요, 마끌 이마나예요. 오늘은 입는 족족 완판 행진을 기록하는 인스타그램 사복여신 차정원님의 패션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이 정원님의 인스타를 이전부터 쭉 팔로잉을 해오고 있었는데 유독 이 메종 마르지엘라의 제품들이 눈에 많이 띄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정원님 한번 사진으로 모시고 사복 패션 함께 또 차정원님이 들고 나와서 더욱 인기였던 이 메종 마르지엘라의 가방 두 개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종 마르지엘라 이 브랜드는요, 이 마틴 마르지엘라라는 사람이 설립을 했어요. 해체주의를 기반으로 했던 디자인을 선보이는 것으로 유명한데 해체주의란 무엇일까요? 습관적인 규칙이나 고정관념을 거부하고 옷을 만드는 구성 방식. 아, 이렇게만 말해서는 팍 와닿지가 않으시죠? 보면은요, 요 가방의 상단 부분에 이 운동화 혀 폭 빠지듯이 빠져 있습니다. 요거 아시죠? 여기 달랑달랑 언니들 안녕. 상단 지퍼 부분도 이렇게 사실 쑥 잡아당기면 망가질까봐 무서운 거 이거 괜찮은 거 맞죠? 헉! 고장난 게 아니야. 아, 놀라지 말아요. 지금 우리 피디님들 눈 땡그래졌어요. 요렇게 상단 지퍼 부분이 쭉 잡아당기면 아예 빠집니다. 이게 바로 <laughs> 메종 마르지엘라 이 브랜드의 패션 철학인 해체주의에 걸맞게 가방 분리가 자유롭게 만들어진 거거든요. 오케이? 우리 understand. 이제 뭐 해체주의가 뭔지 여러분들은 모르셔도 되고 메종 마르지엘라 이퀄 해체주의다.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메종 마르지엘라는 이런 가방뿐만 아니라 여성 의류 그리고 남성 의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는 주얼리, 신발, 향수, 지갑 뭐 정말 다양한 소품들까지 다채로운 아이템들을 선보이는 브랜드인데요. 이 다양한 제품 카테고리와 관련된 메종 마르지엘라만의 또 위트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. 바로 요 라벨, 오에이시백에 요거 화이트 라벨에 숫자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중에서도 다양한 컬렉션들을 의미하는 숫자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11, 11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. 이 숫자 11은요, 여성, 남성 액세서리 라인을 뜻하는데요. 보통 가방이라든지 지갑 같은 아이템들이 여기 11번에 속하고요. 메종 마르지엘라에서 나오는 슈즈는요, 22번, 향수 칙칙칙은 3번을 뜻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메종 마르지엘라의 시그니처 또 있습니다. 바로 요 친구 한 땀, 두 땀, 세 땀, 네 땀, 네 가지 땀으로 된 흰색 스티치. 가방에도 의류에도 빠질 수 없는 시그니처고요. 보통의 하이엔드 브랜드들은요, 디자이너의 그런 스타성이 브랜드 네임 밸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만큼 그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, 이와 좀 반대로 마틴 마르지엘라는 공식 패션쇼 그리고 그 어떤 언론 매체에도 얼굴을 공개한 적이 없는 좀 미스터리한 디자이너로 유명합니다. 자신보다는 좀 이렇게 브랜드 제품의 디자인에 더 관심을 갖고 집중을 했으면 하는 신념에서 비롯된 행보라고 하는데요. 이런 그의 신념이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이런 스티치인 것 같아요. 제품 디자인을 브랜드 패턴으로 뒤덮기보다는 이 흰땀 스티치로 브랜드를 은근하게 노출을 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. 그런 의미에서 평범한 듯 센스 있는 딱 놈코어룩을 즐기는 우리 차정원 언니, 우리 정원 언니의 스타일이랑 딱딱 맞아떨어진다 이런 생각 들었고요. 특히 이 OAC 백은요, 우리 정원 언니가 즐겨드는 최애 백으로 유명하고요. 물론 이 제품의 디자인이 정말 정말 훌륭하기도 하지만요, 이거는 정원님 버프 좀 받았다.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또 정원 언니 착샷을 보면은요, 이 메종 마르지엘라의 OAC 백 스타일링 참고서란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. 첫 번째 사진 지금 보고 계시죠? tone on tone 코디 센스가 진짜 엄지척이다. 백 스트랩이 또 브라운 색상이에요. 그런데 이 브라운 색상 또 옷을 입었네. 또 뽀글이뽀글이 요거 테디 베어 같이 잘 연출을 한 것 같고, 이렇게 사랑스럽게 코디를 한 것도 있지만 다음 사진 보시면 와우, 정원 시크 시크, 시크함이 물씬 느껴집니다. 하의는 앵클 부츠랑 진으로 그냥 진짜 딱 깔끔하게 코디를 했고요. 리본 포인트가 들어간 상의로 밋밋한 건 덜어내고 거기에다가 또 OAC 미니백으로 스타일링 촥 마무리. 크림색, 아이보리색 이런 거는 어디든지 붙여놔도 그냥 착 붙입니다. 그리고 이너는 요것도 이너를 상하의 모두 살짝 톤 다운을 하면서 파스텔 톤 블루 컬러를 입었고 은은한 톤으로 또 트렌치 코트를 입었고 거기다가 크림색 OAC를 매칭했잖아요. 요 짝짝꿍이지, 짝짝꿍. 또 이 사진 보시면 흠뻑 반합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all black. 우리 또 all black 스타일링을 함께 했었는데 시크한 게 바로 블랙의 매력인 거잖아요. 근데 또 여기다가 블랙 OAC를 탁 하니까 요 시그니처인 화이트 라벨이 촥촥촥 강조가 됐고 메종 마르지엘라 OAC 정말 데일리 백으로 여러분 강추강추입니다. 여성스럽죠, 귀엽죠, 거기다가 시크하죠. 어떤 스타일링에도 딱딱 무난하게 촥촥촥촥촥 찰떡입니다. 저희가 또 오늘 가져온 게 바로 이 미니 사이즈인데 정원님도 요 사이즈, 미니 사이즈를 좀 더 드시는 것 같고요. 이보다 조금 더 작은 미니 마이크로 사이즈도 있긴 있는데 미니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수납력 보세요. 적당히 포장을 하면서 또 미니백다운 그런 귀여운 매력까지 함께 발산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딱 요 사이즈 추천 도와드리고, 가죽줄보다는 또 체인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? 체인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OAC 중에서도 마이크로 미니 사이즈를 좀 추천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, 결론은요, 둘 다 예뻐요. 취향에 맞는 걸로 그냥 픽픽픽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. 우리 언니가 또 인스타 이렇게 이쁜 사진, 재치 있는 사진을 올려요. 우리 정원님의 픽, 메종 마르지엘라 가방요. 바로 요 화이트 오아시스 pocket 체인 shoulder bag입니다. 보시면요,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바로 top handle bag이거든요. Top handle 부분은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. 그 외 또 숄더로 그리고 크로스로 활용 가능한 스트랩은요, 체인뿐만 아니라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가죽 소재랑 함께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따뜻하면서도 시크하면서도 편안한 스타일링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보면 우리 정원 언니가 자켓 코디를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. 심플하게 딱딱 떨어지는데 거기에다가 요걸 올리니까 가방에 그냥 쫙 가죠. 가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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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. Top handle은 아시죠, 여러분? 손목에 툭 무심하게 걸친 듯 요것도 킬포잖아요. 아시죠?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게 이날 착용하신 자켓 있잖아요. 요 자켓 역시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이거든요. 또 언뜻 보기에는 심플한 듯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심플한 듯 포인트가 탁탁탁 있다고. 단독 컷을 보여드리면 요렇게런 포인트가 좀 팍 들어갔습니다. 카라부터 와이드하고요. 중간에 요 동그라미 보이시죠? 아, 포인트! 멋스럽다. 요렇게 저는 말씀 도와드리고 싶고요. 저처럼 우리 정원 언니 <laughs> 인스타 팔로잉 하시는 분들, 자주 보시는 분들 아시죠? 자켓 코디 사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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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잖아요. 근데 역시는 또 역시예요. 이 인스타그램 게시글에 자켓 언니 어디 거예요? 모자 어디 거예요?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, 그리고 이 게시글이 2018년도에 올라온 게시글이거든요. 근데 딱 봤을 때 촌스러움 보이시나요? No no no. 뮬에다가 양말을 신어서, 심지어 뮬이 살짝 빵꾸가 나 있어요. 구멍이 좀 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멋스럽게 소화를 하셨고 폭신폭신한 백이었던 것 같아요. 글램슬램 백. 사랑스러운 볼륨감이 정말 매력적인 이 백에 정말 잘 어울리게 또 몽실몽실한 테디 베어 같은 아우터, 요것도 잘 소화를 하셨더라고요. 클러치도 있습니다. 글램슬램 라인의 클러치도 굉장히 시크하게 멋스럽게 소화를 하셨었는데 메종 마르지엘라 행사 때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. 뒤에 로고가 보니까 이 사진 한 장에 담긴 제품도 모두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이었는데요. 이 글램슬램 라인 백은요, 언뜻 봤을 땐 뭔가 파우치인가? 스러워요. 하지만 원래는요, 스트랩이 달려있는 미니백에서 스트랩만 제거를 하고 우리 정원 언니가 파우치로 소화를 했습니다. 이게 바로 포인트! 이게 패션의 재해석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역시 스커트에도 요 스티치 보이시죠? 어디 거다? 메종 마르지엘라. 근데 저는 이 스티치도 스티치지만 이 스트라이프의 패턴이 아시죠? 늘씬해 보입니다. 키가 길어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신발도 역시 메종 마르지엘라 타비 앵클 부츠를 신으셨었는데 우리 또 정원님 때문에 마르지엘라 타비 손민수 하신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엄청 많더라고요. 이렇게 또 신발 앞코가 두 갈래로 나뉜 디자인이 특징이잖아요. 딱히 예쁘다는 생각은 사실은 못했었지만 정원 언니가 꾸준하게 또 타비를 착용하시면서 180도 바뀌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딱 두 아이템만 추천을 드린다고 한다면 이 메종 마르지엘라의 타비 스니커즈, 그리고 저는 플랫을 추천드리고 싶은데 귀염귀염한 게 제 마음을 저격을 그냥 해버리더라고요. 살짝 부담스럽다, 난 조금만 더 심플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메종 마르지엘라의 독일군 레플리카 추천 도와드립니다. 요것도 이전 영상에서 저희가 살짝 꼭 신었었어요. 그 트레이닝복이랑 이렇게 해가지고는 패딩 조끼랑 해가지고 스타일링 했었던 건데 그 밑에가 메종 마르지엘라 또 요 제품이었고, 이게 백화점 정가로는 60만 원 중후반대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직구 하시잖아요. 요즘 좀 연말이잖아요. 연말에 할인 많이 들어갑니다. 잘 노리시면 30만 원대 중후반대에서도 구입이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노려보시는 거 추천 도와드리고요. 착화감이 굉장히 좋대요. 그리고 뭐 어디든 잘 어울리니까 매칭력 덕분에 데일리로 많이 신으시는 분들 계실 것 같고요. 사실 뭐 스니커즈 하나에 30만 원대 싸게 샀다 해도 비싼 건 비싼 거예요. 근데 뽕 뽑기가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사실 우리 정원 언니가 착용하신 다른 브랜드의 아이템들도 더 많긴 많아서 요걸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메종 마르지엘라 요 제품들만 해도 한둘이 아니라서 다음에 또 정원 언니의 패션 특집 2탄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!